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월요일이고요. 오늘 이제 전해드릴 주제는 이제 경기 침체랑 경제 위기 이 두 가지에 대해 차이점을 조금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이제 사람들이 경제 위기랑 경기 침체에 대해서 조금 혼돈이 오시는 분들이 꽤 계시는데요. 명확히 이거를 구분하셔야 되고 이 두 가지는 명확히 다른 거라는 거를 좀 인식을 하시고 경제를 바라봐 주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오늘 주제를 이렇게 선택을 했는데요. 첫 번째로 우선 경기 침체는요. 경기 침체는 예를 들면 어, 경제가 전년도에는 좋았는데 올해는 전년도보다는 안 좋고 그리고 내년에도 올해보다 안 좋은 상황. 그러니까 경제가 이렇게 둔화되고 꺼져가는 이 L자 형태로 되는 부, 부분을 이제 경기 침체라고 하고요. 경제 위기는요, 어, 쉽게 얘기해서 역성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V자로 나타나는 형태인데요. 어, 지디피 성장률, 경제 성장률이 영 퍼센트를 밑돌면 경제 위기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두 가지는 명확히 다른 거라서 그, 어, 대표적으로 예를 들면 경기 침체를 먼저 말씀드리자면, 경기 침체 같은 경우에는 이제 투자라든지 소비가 되게 감소하고 수출이 둔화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로 위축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성장이 둔화되고 실업이 증가하고 그리고 기업 투자가 위축되는 이런 현상들을 경기 침체라고 합니다. 근데 이런 경기 침체 같은 경우는 정책 대응으로 통해서 좀 효과적으로 좀 대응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그거에 반, 반해서 경제 위기는요, 어, 경제 시스템 전반이 완전히 붕괴가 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기능이 심각하게 마비되는 거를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대표적으로 이제 뭐 금융 붕괴라든지 국가가 부도가 나거나 대규, 대규모 자산 버블 붕괴라든지 뭐 전쟁, 그리고 뭐 팬데믹 같은 경우 이런 것들이 이제 경제 위기라고 하고요. <coughs> 어, 금융기관의 이제 뭐 파산이라든지 뭐 통화가치 폭락, 그리고 대, 대규모 실업, 그리고 사회 혼란 이런 현상들을 발생시킬 수 있는 게 경제 위기입니다. 이런 것들은 이제 경제, 경기 침체랑 다르게 구조 개혁, 시스템 이런 게 전체적으로 재건이 필요합니다. 그냥 정책으로 이런 뭐 대응을 하긴 한다기보다는 구조 전체 그런 개혁이 필요한 것들이 이제 경제 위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이제 앞선 이제 백 년 동안 이런 경제 위기가 있고 뭐 경제 킴, 경기 침체가 있는데 이제 백 년 동안 일었, 있었던 그런 역사적인 것들을 좀 먼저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우선 가장 이제 백 년 주기 중에 가장 첫 번째로 말씀드릴 거는요, 어, 천구백이십구 년도에 있었던 대공황입니다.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대공황 같은 경우에는 미국 지디피의 삼십오, 삼십 퍼센트 정도가 감소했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지금의 삼분의 일 토막이 났다는 거죠. 그리고 뭐 실업률이 이십오 퍼센트, 어, 실업률도 굉장히 높은 상황이고, 어, 좀 비교 대상이 필요하실 텐데 실업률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사 퍼센트대입니다. 근데 이십오 퍼센트라면 다섯 배가 넘죠. 여섯 배가 넘는 수치이기 때문에 굉장히 높은 경제 위기 상황이 맞고요. 그리고 세계 무역 절반이 감소했습니다. 축소했습니다. 그러니까 세계 무역 그 규모 자체가 절반으로 줄었다는 거는 아예 거래 자체를 할 수 없는, 어떤 기업도 살아남을 수 없는 상황이 이제 대공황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 시절이 이제 경제 위기라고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말씀드릴 거는 천구백칠십삼 년부터 칠십사 년 동안 있었던 일 차 오일 쇼크입니다. 이런 오일 쇼크를 통해서 왜, 어, 어떤 상황이 발생됐냐면 원유 가격이 네 배가 상승이 됐고요. 미국, 유럽 같은 경우 이제 임-, 엄청난 인플레이션이 생겼죠. 그래서 이런 현상들이 있었던 것이 이제 경제 위기. 그리고 세 번째로 말씀드릴 거는 그 다음 바로 이제 있었던 게 천구백칠십구 년도부터 팔십 년도까지 이 차 오일 쇼크가 있었어요. 그것도 마찬가지로 유가가 폭등을 했고 금리가 엄청 인상이 됐고 세계 경기가 엄청난 침체를 겪었습니다. 그래서 오일 쇼크가 연속으로 이렇게 두 번을 겪었었던 시기가 있었기 때문에 경제 위기라고 해서 할 수 있었던 부분이고요. 그리고 네 번째로 말씀드릴 거는 이제 처음 겪는 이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이제 블랙 먼데이 역사적인 상황이었는데요. 그 경, 그 블랙 먼데이가 있었던 그, 그 시기에는요, 다우지수가 하루에 이십오, 이 퍼센트가 넘는 수치가 폭락했습니다. 이게 이제 당시 역사상 최대 하락폭이라고 하는데요. 이때 처음 있었던 블랙 먼데이, 지금도 쓰는 그런 용어죠. 블랙 먼데이가 있었고, 그리고 저희가 이제 가장, 어, 친숙하게 아는, 근데 굉장히 힘들었던 시기가 있었죠. 그게 이제 우리나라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있었던 글로벌 금융위기입니다. 아, 글로벌 금융위기가 아니라 이제 아이엠에프, 아이엠에프입니다. 아이엠에프 외환위기인데요. 이때도 한국 아이엠에프 이제 구제금융이라든지 실업이 급증했고 기업이 줄도산 났습니다. 그래서, 어, 이때도 경제 위기라고 할 수 있는, 우리가 가장 친숙하게 잘 아는, 어, 경제 위기라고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여섯 번째로 말씀드릴 거는 이제 이천 년도부터 이천이 년 동안 있었던 이제 닷컴 버블 붕괴입니다. 이때는 이제 인터넷 기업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과대평가를 받았기 때문에, 어, 당시에 나스닥이 칠십팔 퍼센트가 하락했습니다. 그러니까 아이티 기업이 대량 파산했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은, 어, 경제 위기로 할 수 있을 정도 수준에 되는 사건이었고, 이천칠 년도부터 이천구 년도 이때 있었던 것도 이제 굉장히 유명한 사건이 있었죠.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라 그래서 글로벌 금융위기입니다. 이때는 이제 저희가 잘 아는 리먼 브라더스 사태라 그래서, 어, 부동산 쪽으로 엄청난, 어, 부실이 있었기 때문에 그때 리먼 브라더스가 파산하는 상황, 사, 사태가 있었고 미국 지디피의 사 퍼센트가 넘게 빠졌습니다. 그때는 전 세계가 침체, 경기 침체를 겪었습니다. 이때는 이제 미국 부동산에 투자했던 여러 나라들, 미국만 있었던 게 아니라 여러 나라들이 다 같이 피해를 받기 때문에 그때 전 세계가 경기 침체를 겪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가깝게 저희가 겪었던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코로나 이천이십 년도 팬데믹, 이천, 코로나 십구 팬데믹 현상이었습니다. 그때는 어, 한 달 만에 에스앤피가 삼십사 퍼센트가 폭락을 했었고 실업률이 엄청 높아졌었죠. 그래서 그것도 경제 위기였고, 어, 그런 경제 위기 상황을 극복하기 위해서 엄청난 대대적으로 어, 통화를, 그러니까 돈을 찍어냈었죠. 그러니까 미국에서는 엄청난 돈을 찍어내는 바람에 엄청난 인플레이션을 이천이십이 년도, 이십삼 년도에 겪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때 이제 급격하게 금리 인상을 하면서, 어, 역대 최대, 그러니까 미국 천구백팔십일 년도 이후로, 그 당시 오일 쇼크 이후로 최대로 이제 그 물가 상승률이 높았던 구 점 씨피아이가 구 점 일 퍼센트까지 올랐던 그런 사태까지 있었습니다. 그래서 연준이 초고속으로 금리 인상을 하는 상황이었는데, 이런 것들이 이제 경제 위기, 경기 침체 이런 상황들을 이제 이건 어떤 것이야, 이건 경제 위기인가, 이건 경기 침체인가 이제 명확하게 구분을 할 줄 알아야 되는 게, 어, 이 시대를 구분할 수 있는 명확한 지표가 되어야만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경기 침체랑 경기, 경제 위기를 비교할 수 없는 상황에서는 어떠한 경제를 바라봐도 잘못 판단할 수 있는, 그리고 특히 투자를 하는 관점에서도 잘못 판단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두 가지는 명확하게 구분을 하셔야 되고요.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전해드릴 내용은, 그렇다면 이제 이런 경제 위기나 경기 침체가 지금 또 충분히 올 수 있고 이미 와 있는 것들도 있는데요. 어, 미국 경제가 이렇게 무너지면 단순히 그냥 뭐 뉴스나 그렇게 미국 경제만 무너진 게 아니라 전 세계가 다 타격을 받습니다. 그래서 그런 저희 뭐 집값이라든지 뭐 월급, 그리고 심지어 이제 일상생활에 그런 이제 직접적인 영향을 주기 때문에 어, 미국 경제에 뭐 위기가 오거나 지금처럼 침체가 되면 우리나라나 또 뿐만 아니라 우리 삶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이제 좀 구체적으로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미국 경제가 만약에 위기가 왔을 때 그게 왜 우리한테 중요하냐.
일단 미국은 전 세계 지디피의 이십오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그러니까 그리고 미국은 기축통화이기 때문에 굉장히 미국 경제가 흔들리면 어, 전 세계가 뭐 금융시장뿐만이 아니라 무역에도 큰 파장을 일으킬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상황은 미국 경제가 굉장히 위험한, 위험에 그리고 어려움에 좀 놓여져 있어요. 이게 뭐 자칫 잘못하면 위기로 갈 수도 있고, 지금처럼 침, 침체 국면에서 어, 더 잘못되면 스태그플레이션이 될 수 있는 그런 굉장히 어, 시급한 상황에 있기 때문에 더 들여다봐야 되는 부분인데요. 이, 지금 미국이 겪고 있는 어, 어려움이 첫 번째가 이제 높은 부채, 그리고 인플레이션에 대한 압력이 있고요. 그리고 높은 금리를 계속 유지 중에 있고, 그다음에 글로벌 지정학적 리스크가 지금 해소되지 않았, 않은 상황입니다. 그리고 심지어 트럼프까지 나오면서 더 그게, 어, 리스크가 더 가중됐죠. 그래서 그런 부분을, 어, 봐야 되는데, 이런 경제적 리스크가 이제 실질적으로 내 삶에 이제 월급에 미치는 영향들이 있을 텐데요. 어, 월급에 미치, 미치는 가장 대표적인 이유 중에 하나가 고용시장을 굉장히 흔듭니다. 미국 경제가 흔들리면요, 당연히 이제 투자가 위축이 될 거고, 투자가 위축되면은, 어, 나, 그 기업 입장에서는 새로운 사람들을 고용할 수 없고, 그러다 보면 고용을 못하니 그런 급여가 줄어들 수도 있고, 시-, 생활을 하는 사람들에 있어서 이제 소비가 둔화될 수밖에 없다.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그런 채용이 급, 급격히 떨어지면서, 어, 이게 월급 인상도 줄어들 수밖에 없는, 월급을 주지 않고, 어, 대량 실업이 되는 경우, 그리고, 어, 지금 원래 있었던 직원들의 월급도 더 이상 인상해주지 않고 기업이 힘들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상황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미국 경기 침체라든지 경제 위기가 됐을 때는 어떠한, 어, 예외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마찬가지로 그런 예외가 없다라는 거가 포인트고, 어, 집값, 집값도 이제 부동산에도 굉장히 영향을 미치죠. 이제 미국 경제가 좋지 않으면, 어, 해외 자금이 특히 이제 우리나라, 우리나라 부동산을 좀 말씀드리면 해외 이제 투자한 투자자들이 우리나라의 부동산 투자한 그런 자금들을 회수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런 집값이랑 부동산에도 영향을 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집값이 떨어질 수밖에 없고, 반대로, 어, 그 금리가 높은 금리가 유지가 되면 미국 경제가 힘들면 당연히 금리가 높겠죠. 그래서 그런 금리가 높은 상황에서, 높은 금리를 유지하는 상황에서는 이제 그런 부채를 더 이자를 감당할 수 없는 상황이 되기, 되기, 되기 때문에 더 어려운 상황으로 놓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어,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거는 이제 미국이 지금처럼 이렇게 힘든 상황에서, 경제가 힘든 상황에서는요, 공급망, 그러니까 글로벌 공급망에도 문제가 생깁니다.
기업 입장에서는 더 이상 투자가 되지 않고 그리고 새로운 사람을 고용하지 않은 상황에서 당연히 그런 수출이라든지 생산이 어, 줄어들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그렇게 떨어지고 그렇게 한정되어 있는 자원을 가지고 생산되어 있는 그런 생산 물품들을 수출하고 수입하는 나라 입장에서는 어, 수량이 한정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수요 공급에 있어서요. 공급은 적은데 수요가 많다 보니까 가격이 엄청 올라가겠죠. 그러니까 그런 글로벌 공급망에 있어서도 굉장히 혼란이 생길 수 있다. 그래서 물가가 지금보다 더 많이 치솟, 치솟을 수 있는 부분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기 침체라든지 경제 위기가 발생할 수 있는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느냐가 가장 중요할 텐데요. 첫 번째는요. 어, 우선 돈을 많이 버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일단 지출을 줄이는 게 가장 첫 번째 해야 되는 일입니다. 지출이 줄이지 않은 상황에서는 어떠한 상황이 벌어질지 모르는 상황에서 대응이 안 돼 있다면 어, 그런 위험에 닥쳤을 때는 당연히 그런 이미 지출이 늘어나 있는 상황, 그리고 돈을, 돈을 더 모을 수 없는, 더 벌 수 없는 상황에서는 대비가 돼 있지 않기 때문에 더 위험한 상황에 놓일 수 있고요. 그리고 만약에 이제 대출이 있다면 그런 금리가 어떻게 될지 그런 향방을 꾸준히 봐야 되는데요. 그런 향방에 있어서 금리가 앞으로 더 높아질 것인지 떨어질 것인지, 그리고 앞으로 금리가 더 높아진다 그러면 이거를 일부 상환을 해야 되는 건지, 이런 상황들도 어, 명확하게 아셔야죠. 그리고 어, 투자를 하시는 분이라면 포트폴리오를 좀 재점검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게 특히 지금처럼 경기 침체라든지 경제 위기가, 그리고 지금처럼 불확실한 상황에서는요, 어, 위험자산보다는 안전자산을 좀 더 선호하는, 전 세계적으로도 좀 더 안전자산을 선호하고, 만약에라도 위험자산을 소유하고 있다면 좀 조심하셔야 되는 부분들을 꼭 참고하셨으면 좋겠고, 가장 중요한 거는 어, 오늘처럼 제가 이렇게 영상에 남기는 것처럼 경제를 꾸준히 브리핑을 하는 부분, 그리고 꾸준히 모니터링하고 어, 체크를 하면서 그런 상황에 맞게 대응을 하고 유연하게 어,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을 본인 스스로 터득해야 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경제를 매일매일 이렇게 어, 유튜브를 통해서 이렇게 전달해 드리지만, 모든 사람들이 이 경기 침체랑 경제 위기 이런 것조차 구분을 할 수 없다 그러면 어, 공부가 필요하겠죠. 근데 오늘처럼 제가 이렇게 드리는 그런 내용들은 꾸준히 또 보시고 스스로 공부도 하고 질문도 남기셔도 좋고, 어, 스스로 똑똑해지고 해야만 그런 어떤 상황이, 경기 침체가 오든 경제 위기가 오든 아니면 또 다른 팬데믹이 오든 또 다른 경제 위기가 오든 어떤 상황이 벌어지든 대응을 하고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을 어, 스스로 어, 마련하고 그런 방법들을 찾아갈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정리를 하고요. 내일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